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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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라. 돈, 돈.
망설임 없다.
타이밍 계산부터 하자. 역시 이걸 먹었네, 이 자식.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 녀석 이거까지 먹었겠네 그러면? 이 녀석 다 먹어치웠단 말이야? 와드 박으러 오세요 형님.
어디로 가야 하오?
이리로 가십니까 형님? 엉덩이 한 대. Nice! Nice nice. 이거
한대. Nice. Nice nice.
이거지 이거지.
조심스.
감히 지원ping을 찍어? 간다. 타핫. 오케이, no ward. 그리고 상대방 bottom은 여기에 반응을 했어.
어디로 가야 하오?
그렇다는 말은? 모르겠다. 간다! 가자! 닥쳐 이 자식아. 죽어.
어찌할 것이오.
음파를 못 맞추면 딴 걸로 죽인다. 나이스 나이스.
동요하지 마시오.
크흑. 역시 크흑 할만한 플레이였다. 그냥 꼬라 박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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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뒤를 보시라고요 형님. 왜 거기만 보세요? 앞만 보세요. 아이뚜 나이뚜. 결과적으로 옳은 판단이었다. <laughs> 내가 틀린 판단한 거였다. 아니 저 친구도 뭐지? 왜 앞으로만 오는 거야?
지피지기면
레오나가 잘못된 판단을 한 줄 알았는데 이거 제가 잘못된 판단을 했어요. 이 티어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 형님? 가죠 그래도. 원래 남자는 빠꾸 없다.
심장 박동 빨라져.
피하고 그럼 내 뒤가 맞고 나이뚜 나이뚜 다 맞아라 이 멍청한 녀석.
단호한 공기야.
단호한 공기요. 이쿠아. 아니 형님! 형님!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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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보야! 타워! 그래 나이스요. 바보라 말 취소하겠습니다 형님. 전 믿고 있었거든요. 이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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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 극대노 형님! 할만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엔. 이쿠아. 저 진짜 솔직히 밥값 할 만큼 했거든요 방금.
평타, 앞 평타, 방어, 평타, 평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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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놔, 돈, 돈.
망설임이 없다. 해야 할 일을 하라.
자, 핑화를 깨러 오세요, 형님. 하나, 둘. 이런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이쿠! 이게 사람 심리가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법이거든요.
난 숙제할 것이오.
시작이 반인데 마지막도 반이잖아요. 저 친구는 마지막을 마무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 꼴 난 겁니다. 그리고 빛건님을 잡으시는 사장님. 아, 이 친구 같은 애들이 이제 연애 초짜죠. 연애 초짜. 처음에 이제 막 그 서로 서로 썸 탈 때 모든 걸 다 오픈하고 흥미가 떨어진 상대한테 이제 나중에 또 그런 말까지 한다니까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야, 너 나한테 왜 그랬어? 하면서 이제 연애로 오히려 정치질하는 그런 애들이 저런 애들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스토킹 당한다니까요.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형님? 형님 그거 아닌데요?
넌 백전백승.
방어! 날아간다! 죽어라 이 자식아. 형님? 형님! 형님! 야이! 저거 한 방을 못 맞추냐? 이쿠! 잘 가시고. 빰빠라바밤 빰빠바바밤 빰빰빰빰 빰빠바바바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좋아. 이건 빅픽처를 시전한 레오나님 칭찬 드리겠습니다. 킹치만 니가 하고 싶었는걸? 원래 머머리는 빛날 때 가장 아름다운 법이야. 즐겜들 하세요.